하였도다. 케닌 헤베르 아내 야엘은 여인들보다 복받을지니 그녀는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복받을지니라. 그가 물을 구했으나 그녀가 젖을 주었으며 귀한 그릇에 버터를 내왔도다. 재판관기 5장 25절 26절. 그녀가 손에 못을 잡고 오른손에 일꾼의 큰 망치를 들고 그 망치로 시스라를 쳤으니 그의 머리를 쳐서 그의 관자놀이를 뚫었도다. 아이고, 못을 잡고 오른손에 망치 들고 야엘처럼 그가 그녀의 발 앞에 구부러지고 쓰러져 누웠도다. 그녀의 발 앞에 구부러지고 쓰러졌으며 그가 구부러진 곳에서 쓰러져 죽었도다. 아하하! 하! <laughs> 아이고 주여, 아버지, sheer mercy. 시스라의 어미가 창문으로 내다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어찌하여 그의 병거가 그처럼 오랫동안 오는고? 어찌하여 그의 병거 바퀴가 더디 구르는고 하니 그녀의 현명한 시녀들이 그녀에게 대답하였으며 정녕 그녀가 그 자신에게 대답하기를 그들이 전리품을 많이 얻지 못하였으랴? 그들이 약탈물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각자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니 시스라는 약탈품으로 채색옷, 수놓은 채색옷, 양편에 수놓은 채색옷을 받았으리라. 그것들은 전리품을 취한 자들의 목에 어울리지 않으랴? 하였도다. 오 주여, 주의 모든 원수가 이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힘차게 솟는 태양같이 되게 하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40년 동안 안식하였더라. 오 주여, 주의 모든 원수가 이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힘차게 솟는 태양같이 되게 하옵소서. 재판관기 6장 1절. 미디안인들에게 박해를 당함. 기드온을 재판관으로 선정. 주의 목전에 이스라엘 자손이 악을 행하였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7년 동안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셨더니 주의 목전에 이스라엘 자손이 악을 행하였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7년 동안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셨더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미디안인들로 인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산에 숨을 곳과 토굴과 요새를 만들었더라. <clears throat> 아, 주여. 그리하여 이스라엘이 파종할 때면 미디안인 아말렉인 동방의 자손들이 그들을 치러 와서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가자에 이르기까지 땅의 수산을 멸하였으니 이스라엘을 위하여 연명할 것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이는 그들이 이 시점에서 생각나는 여목사는 성경에 없습니다. 돌아서시길 바랍니다. T.O. from 마침표. 이는 그들이 그들의 가축과 장막들을 가지고 올라왔으며 메뚜기 떼처럼 왔으니 그들과 그들의 낙타가 헤아릴 수가 없었으며 그들이 그 땅을 멸하라고 들어왔음이더라. 그리하여 이스라엘을 파종할 때 미디안인 아말렉인 동방의 자손들이 그들을 치러 와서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가자에 이르기까지 땅의 소산을 멸하였으니 이스라엘을 위하여 연명할 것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이는 그들이 그들의 가축과 장막들을 가지고 올라왔으며 메뚜기 떼처럼 왔으니 그들과 그들의 낙타가 헤아릴 수가 없었으며 그들이 그 땅을 멸하라고 들여왔음이더라. 재판관기 5장 24절. 케닌 헤베르 아내 야엘은 여인들보다 복받을지니 그녀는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복받을지니라. 시스라가 어떻게 한 여인의 손에서 죽임을 당했는지를 보라. 아비멜렉은 여인에게 죽임을 당했다는 말을 듣는 것을 두려워했다. 싸우는 여인 여전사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묘사되는 그리스도의 몸을 예표한다. 이 신부는 땅을 밟기 전에 흰 말들에 올라탈 것이다. 이 신부는 땅을 밟기 전에 흰 말들에 올라탈 것이다. 그래서 솔로몬의 노래에서는 그리스도의 몸을 묘사하는 이 군대를 설명함에 있어서 여자라고 말한다. 그녀는 남성인 태양과 같지 않고 여성인 달과 같다. 그녀는 아침처럼 고운 것이 아니라 달처럼 곱다. 그녀는 깃발들을 든 군대처럼 위엄이 있다. 이 여인은 여인들보다 복받은 여인이다. 반면 마리아는 여인들 중에서 복받은 여인일 뿐이다. 이승만 대통령이 상해 임시정부에서 독립운동하실 때 돈을 안 가져온다고 민도 낮은 인간들이 불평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지금도 이승만 대통령은 하와이에 있습니다.